일본은 지금 김건희 팬덤, 윤석열 정권 좌우할까? 일본 JB프레스가 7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흥미있는 보도를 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일본인 대학 교수의 기고입니다. 제목은 한국 대통령 영부인, 전대미문의 대인기, 팬클럽 거대화의 경계의 목소리입니다. 내용을 요약해 소개합니다. 이토록 주목받은 영부인이 과연 한국에 있었을까? 오랜 세월 지켜봤지만 한국 정치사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관심도는 전례가 없을 정도로 높다. 최근 한국 언론 보도에서는 김 여사의 팬클럽인 건사랑 회원수가 9만 4천 명이 넘는다고 한다. 10만 명에 이르는 것은 시간 문제다. 건사랑 홈페이지에는 커다란 김 여사 사진이 올라와 있다. 사진 배경에는 분홍색 무궁화와 태극기가 걸려있고 그 위에는 퍼스트 대한민국, 퍼스트 레이디라는 문구가 적혀있다. 김 여사는 원래 기업인으로 성공한 인물이기도 하지만 인기의 이유로 외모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서민스러움이 지적되고 있다. 그리고 그 서민스러움은 만든 것이 아니라 토박이 캐릭터다. 김 여사는 적어도 청춘시대까지를 서울 강동구에서 보냈다. 김 여사가 다녔다는 고등학교 주변은 80년대에 지어진 10층짜리 아파트가 즐비하다. 지금은 재개발로 고층 아파트가 늘고 있지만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70년대에 지어진 5층 정도의 구식 아파트가 즐비했다. 더욱이 지금도 반지하방이 있는 연립주택이 드물지는 않다. 쉽게 말해 김 여사는 중산층 이하의 사람들이 적지 않은 서민의 거리에서 자란 것이다. 그런 서민의 이미지를 가진 여성이 영부인이 된 것이 인기의 큰 요인인 것 같다. 지난 6월 말 열린 나토 정상회의 만찬장은 호화로운 바로크 양식의 스페인 왕궁이었고 그곳에 김 여사가 서 있었다. 이렇게 되면 좀 과장일 수도 있지만 신데렐라 스토리 아닌가? 만찬에서 스페인 레티시아 왕비가 김 여사에게 우리는 동갑이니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인사했다는 사실도 팬들은 반가워하며 블로그에 올리고 있다. 하지만 김 여사를 바라보는 한국 사회의 시선은 복잡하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전통 의상인 한복이다. 역대 영부인의 한복 패션은 지금까지도 주목을 받아왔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지금까지 한복 차림을 공개석상에서 선보인 적이 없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도 양장으로 등장해 한복을 입지 않았다는 비판이 나왔을 정도다. 스페인에서도 양복 차림을 관철했다. 게다가 옷차림에서 한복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은 느껴지지 않는다.
그녀는 한복에 관심이 없는가 아니면 사실은 있는 것인가? 많은 이들이 그 점을 궁금해하고 있다. 이런 김 여사의 인기를 경계하는 이들도 적지 않다. 그녀가 주목을 받게 된 것은 지난해 가을 몇몇 의혹이 불거졌을 때부터다. 지난해 12월 26일 사과 회견을 열었다. 남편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자신은 정치적인 활동을 하지 않을 것이며 봉사활동에 종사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를 한국 사회는 김 여사는 공식 무대에 나오지 않는다고 해석했다. 그런데도 그는 대외활동을 시작했고 나토 정상회의 만찬에도 나타났다. 이 때문에 일부에서는 약속과 다르다는 비판도 제기하고 있다. 동시에 거대해지는 그녀의 팬클럽을 경계하는 듯한 보도도 있다. 한국에서는 팬덤 정치라는 말을 자주 사용한다. 팬덤이란 일본어로도 가끔 쓰이지만 팬들의 집단이다. 다만 팬덤 정치에서의 팬덤은 단순한 팬들의 집단이라기보단 어느 정도 조직화되어 있어 정권을 정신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한 활동을 한다. 문재인 정권이 말기에 높은 지지율을 유지했던 것도 팬덤이 뒷받침했기 때문이었다. 그런 정치적 힘을 건사랑이 가질 수 있다는 경계심이 지금 한국에서 생겨나고 있다. 과연 건사랑은 팬덤 정치에 관여해 나갈까? 만약 그렇다면 김 여사의 인기가 윤 정권의 앞날을 좌우하게 될지도 모를 일이다.